이번 주 기획 뉴스에서는 주일 오후 청년 예배를 뜨겁게 달고 노는 예배 찬양팀이죠. FGTV 카메라가 팀 조슈아의 주일 사역을 함께했습니다. 김선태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.
주일 오전 제2교육관 10층입니다. 현재 시간이 9시입니다. 오후 예배까지는 5시간 이상 남았습니다. 연주와 싱어, 율동, 음향, 영상 등 각 팀 지체들이 모이는 시간입니다. 예배 시간에 부르는 찬양은 대개 7곡에서 8곡 정도입니다. 회중이 함께 부르는 찬양은 주중에 설교 본문이 나오면 그에 맞춰 선곡됩니다. 첫 연습은 팀별로 진행합니다. 싱어와 연주팀은 각자의 공간에서 음을 맞춰봅니다. 강약과 장단, 하모니의 조율은 연습 시간 내에 쉼 없이 반복됩니다. 연습할 자리가 없는 율동팀은 엘리베이터 앞 복도로 나옵니다. 전신 거울 앞에 대형을 일어선 율동팀은 찬양 가사에 맞춰 온몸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.
하나님이 세워주신 이 은혜의 자리에서 감사함을 잊지 않고 열심히 예배하겠습니다.
11시에는 담당 교역자의 인도로 말씀 양육이 진행됐습니다. 노래 실력도 중요하지만 영성은 더 중요하다는 모토 아래 이 시간만큼은 팀원들 모두가 참석해 말씀과 기도에 집중합니다. 이후 진행된 리허설에선 모두가 함께해 하나의 영성으로 하나의 소리를 만들어냅니다. 곡 사이사이에 들어갈 멘트와 간주 등 모든 것이 완성되는 시간입니다.
예배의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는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에 참 감동과 은혜를 많이 느끼게 됩니다.
각 파트마다 한마음 한뜻이 되어 예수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예배자들인 팀 조슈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
5시간 넘게 연습한 후 오른 강대상. 성전 안 열기는 뜨거웠습니다. 한 곡 한 곡이 흐를 때마다 참석자들의 영적 분위기를 들었다 놓기를 반복하며 예배의 흐름을 주도했습니다. 기도와 말씀, 연습으로 만들어낸 청년들의 헌신, 주일 오후 예배의 부흥결실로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. FGTV 뉴스 김선태입니다.
예수님만 삶 속에서 예배하는 조슈아 화이팅!